일 번 아저씨가 누구죠? 아니, 일 번 아, 아, 아줌마네요. 자, 자, 세이양. 답 몇 번이죠? 일 번?
사 번이요.
왔다매. 잘 풀었어요.
틀렸네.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우리 세이한테 해석을 한번 부탁시켜 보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것보다 무시하는 것이 더 쉽.
야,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야, 이제 너네가 이제 영어가 늘었네. 더 쉬울 것 같아요. 여기서 it은 가주어예요. 우리 세이가 아주 해석 잘했어요. 딴 놈 새끼들의 의견을 무시하는 게. Ignore가 무시하다죠? 뭐 하는 것보다? 딴 놈들이 말하는 것을 귀담아 듣는 것보다. to부정사하고 to부정사를 두 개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야, 보통 우리가 다른 사람 말 잘 들어요, 안 들어요, 지금? 여러분도 지금 제 말 안 듣잖아요, 지금. 무시하고 있잖아요.
너무 잘 고르셨네.
여러분, ignore의 뜻이 뭐라고요?
무시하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 학년보다 조금 더 어려운 단어입니다. 이번 모의고사에 확 나와버려라. Dismiss.
Dismiss.
Dismiss. Diss한다 그지? Dismiss. 무시하다 이런 뜻이에요. 혹시 나머지 세 개 단어 혹시 다 아는 사람 있나요? Declare 아는 사람, declare.
시장.
아, 이 단어 모르는구나. 세이도 준비를 못했나 보구나. 선언하다라는 뜻인데. 좋아요. 이 번 아는 사람, 이 번 disclose. 왠지 수영이가 알 것 같은데 disclose 이런 단어. Close가 뭐야? Close.
닫다.
닫다. 그럼 disclose 하면 뭐야?
밝히다.
어, 밝히다, 폭로하다 이런 뜻이에요. 삼 번에 demonstrate 하는 사람.
데몬. 악마.
나 순간적으로 지금 이 자식이 맞추나 싶었는데 이게 증명하다, 보여준다. 그게 봐봐. 우리가 이런 억울한 게 있습니다. 뭐하니? 데모하지, 데모. 이게 여기서 나온 거야. 시위하다. 데모, demonstration에서 나왔어요. 아, 잠깐만. 이 번은 너무 쉽잖아.
어렵습니다.
이 번 누구야, 이거?
입니다.
은준이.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해석해 봐봐.
어디요?
여기, 여기 이 부분만.
안 보여. 어. Interpret the fa- facial gesture language.
Facial gestures. 자, 봐봐. 선생님이 뭐야?
설명.
선생님, 선생님이 뭐냐고. 나 개야, 개. 봐봐.
안 돼.
동물의
몸짓, 제스처.
어, 근데 어떤 제스처야? Facial이 뭐냐? Facial.
얼굴.
어, 얼굴 제스처를 어떻게 한다?
설명한다.
어, 어, interpre, 어, interpret이란 말은 해석한다는 얘기야.
그 제스처한다.
해석한다는 얘기야. 아, 이 자식이 지금 나를 위협하는구나. 이 새끼가 지금 배가 고프다는 얘기구나. 이런 식으로. 그럼 가장 가까운 게 뭐야? 제스처에서.
여기 사 번입니다.
오, 답 사 번이죠. 표현이죠, 표현. 제스처나 표현이나 똑같잖아요. 얼굴 표현, 얼굴 표정. 그럼 내가 물어볼게. 이 중에서 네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단어야. 네가 절대 이거 모르면 너 손가락 잘라야 돼.
네.
삼 번의 instinct.
아, 저 알아요.
손가락 오늘 손가락 어 어. 뭐야?
그 저거 본능?
어, 본능. 이번에 이 강아지가 확 손가락 물 뻔했어.
어.
나머지 두 개 단어는 좀 어렵다. Outcome 아는 사람 했어요? Outcome?
결과.
어, 어떻게 알았어?
저희 단어 외웠습니다.
어, 학교에서 알려줬어? 이야, 너네 학교 정말.
네, 본문
너네 근데 혹시 이 단어 아는 사람이니 그러면?
소득. 소득하고.
어, 뭐야? 지금 수영이가 마셨네. 수입, 소득, 들어오는 거 나한테.
감사합니다.
센세이션 알아? 센세이션? 이건 너무 좀 어렵다. 이거 약간 고삼 단어다.
네, 센세이션.
고삼 단어. 어, 센세이션을 일으켰다 이럴 때 써. 맞아. 맞는데. 뭐 그래서 왜 옛날에 왜 손흥민 뭐 손, 손세이션 막 이런 말 있었단 말이야.
손세이션.
근데 이제 고삼 모의고사 지문에서는 우리 인간의 센스를 통한, 센스가 감각이잖아.
네.
이런 감각 작용을 센세이션이라고 하고요. 자, 삼 번. 일구기. 이야, 일구기란 이름하고 너무나도 어울리는 단어네. Occupy.
Ultra.
일구가 사하라 사막 들어봤어? 사하라 사막? 칼라리 사막이라는 게 있나 봐. 나도 잘 몰라.
Desert.
여기까지만 한번 해석해봐. 여기까지만.
어, 칼라하리 desert
어, 칼라하리 사막은
아, 사막은 나라의 지형 중 나라의 사막 지형
나라가 어디 있어 여기서?
세계의 사막 지형
어, <laughs> 와, 와, 야, 봐봐. 이런 세계라는 거하고 이렇게 꼭 최상급하고 되게 잘 어울려. Largest가 뭐야? Largest.
가장
가장 큰, 세계에서 가장 큰 사막 landscape, 풍경들 중 하나를 차지하고 있다.
차지하고
와, occupy. 차지하고 있다. 그럼 다 몇 번일까?
일 번.
<gasps> 어머 세상에.
야, 커버가 덮다 아니야? 덮다? 선생님, 제가요 나머지 네 개 단어 다 찾아봤는데 <laughs> 맞는 게 없고요. 제가 커버란 단어의 일 차 뜻 말고 이 차, 삼 차 뜻 내려가다 보니까 거기에 차지하다 뜻이 있더라고요. 훌륭해. 봐봐. 얘들아, 따라 읽어봐. Occupy.
Occupy.
Occupy라는 단어 좀 외워주세요. 이건 정말 고교 필수어입니다. 차지하다. 근데 봐봐. 야, 이 사막이 봐봐. 이 내, 나, 날 봐야 돼, 날. 커버한다. 커버. 야, 여기는, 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가 커버할게. 내가 막, 맡을게. 어머, 커버란 단어가, 그러니까 봐봐, 이런 걸 잘해야 된다고, 이런 걸. 만약에 만약에 이 자리에 occupy 대신에 커버란 단어가 있었을 때 너네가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내 말은. 자, 일국이 손가락 걸고. 이거 뭐죠?
탐험하다,
오, 탐험하다. Explore 알죠? 그 다음
확대하다, 확장하다.
뭐라고요? 어, 확대하다, 확장하다. 더 안 물어볼 거예요. 이게 필수기 때문에. 어, 사 번. 졸라리 어려운 건데 유나 걸렸네. 하필이면. 아, 참. 여러분, 여러분, 선생님이 지금 서울대 나왔다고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떵떵거리지만 초등학교 때는 애들 사이에서 찐따였던 거 알죠? 아, 맞다. 내가 고백 하나 해도 돼?
아니요.
아, 좀 하자. 아, 나 좀 고백 좀 하나 하자. 이, 이 기회에. 좀, 좀 더럽더라도 요, 이해해줘. 선생님 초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잠자다가 쉬야도 많이 했다?
오이 네.
나 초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손가락 빨았다?
어떻게
윤지는 지금도 빠른데.
사, 사실입니다.
<laughs> 자, 지금 내가 이 얘기 왜 하냐면은 사 번 때문에 딱 하는 거야. 사 번 때문에. 사 번 누구야? 유나네, 유나. 유나야, 여기 이 부분만 한번 해석해볼까? 요, 요 부분? 아, 다시 빨갛게, 빨갛게 해줄까? 빨갛게? 그는 awkward한 kid라고
음, 어, 여겨졌어.
어, 생각되어졌습니다. 어, 저 쟤는 되게 awkward한 kid야. 여러분, awkward란 단어가 발음해봐. awkward.
어,
좀 어색하죠?
네.
이게 어색하냐? 찐따, 찐따. 찐따, 찐따 놈이라고 여겨졌다는 얘기야. 그래서 봐봐. 열네 살 때 나머지 애들이 막 물었대. 어, 왜 쟤는 저런 거 갖고 저렇게 신경을 쓰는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아니, 왜 쟤는 저렇게 애가 성가신 거야? 우리를 귀찮게 하는 거야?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했다는 거야. 어, 이거 좀 어려운데 선택지가 단 몇 번이니?
사 번.
오, 제일 좋은 거는 사 번. 여러분, 이거 좀, 이거 고등학교 이, 삼 학년 단어입니다. 이거 외우세요. 자, 따라해보세요. competent.
Competent.
이게 유능한이라는 뜻이야. 유능한. incom, 이거 반대말이야, 이거. incompetent. 무능한. 애가, 애가 막 잘 못해. 여러분, 이 단어 뭐죠? 삼 번, 이거 anxious 뭐죠? anxious?
불안해.
어? 뭐 불안한, 걱정하는 그런 뜻이고. 좋아. 이거 일 번 동의, 도, 그, 그 뭐야, 도전해보자. 일 번. 이거 아는 사람이고. outstanding.
뛰어난.
오, 뛰어나. 이게 왜 뛰어난지 알아?
훌륭한, 뛰어난,
그러니까 왜 이게 눈에 띌까? 단어 봐봐. 단어를 봐봐. 단어를 보라고.
스탠딩이 이제 앉아있는 거잖아. 근데 아웃이잖아.
일하다보다
그래서
아웃이잖아. Out. Out은 바깥이지. 바깥에 서 있어. 여러분 지금 봐봐. 지금 너희들 지금 저 여기 앉아 있잖아. 미니만 지금 바깥에 서 있다 쳐봐. 미니만.
걔는 안 뛰어난대.
눈에 딱 띄지 않겠니 얘가?
걔 다른 사람들은 일강이.
Outstanding. 두드러진, 눈에 띄는, outstanding. 되게 유명한 단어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시키는 거야. 유명한 단어야. 고삼 단어인 이 번을 물어볼까 하다가 넘어갑니다. 자, 오 번 갑니다. 오 번. 오 번. 오 번도 모의고사 많이 나왔던 건데, 현진아.
네.
Aggressive.
자, 선생님이 여기까지 한번 해석해 볼게요. 선생님이.
열정있는? Passionate.
당신이 복잡복잡한 도시에 살고 있고 never have a chance, 기회를 가진 적이 없다면 active한 something을 하, 이번에 현진이 가서 막 행글라이더 막 그지, 패러글라이딩 하고 막 그지. 아, 부럽다. 나 그런 거 나 나 나 나 그런 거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아마 윤재남 당신은 바깥에서 하는 hobby에 enthusiastic 하지 않을 겁니다. enthusiastic 뜻이 뭐라고요? 어머, 이거 정말 이거 중요한 단어인데 답 몇 번?
삼 번.
왜 답이 삼 번이야? Passion이 뭐야? Passion.
열정.
열정. 요건 뭐야?
패션.
옷.
어, 이거는 패션 혹은 유행이라는 뜻도 있죠. 유행. 그죠? 어. 자, 이제 고등학교 필수어입니다. 아니, 아니 중학교 필수어입니다. 이거 뭐죠?
자랑스러운.
어, 자랑스러워하는. 이제 고교 필수어입니다.
공격적인.
공격적인.
Aggressive, 공격적인.
이야.
고등학교 이제 이 학년 이상 단어입니다.
Neutral.
중립의.
개도.
와, 어떻게 이런, 아, 사전 찾아봤죠? 아, 미안합니다.
Nature.
여러분, natural이 뭐죠?
Natural.
Natural하다, 자연적이다.
자연성.
Neutral이 중립적인이라는 뜻이에요. 알겠죠? 야, 육 번 진짜 어려운데. 누구야? 야, 수영이 이거 진짜 어려운 건데, 이거.
수영이는 틀리지 않습니다. 수영이는 천재이기 때문에 틀리지 않습니다. 자기 머릿속에서 틀리지 않기 바랍니다.
수영아, 너 혹시, 혹시 이런 말 들어본 적 없니? 이런 말? 딜레마?
들어본 적 있습니다.
어, 딜레마.
딜레마.
딜레마란 말 못 들어봤어요? 아, 이게 나의 딜레마야. 지금 내가 이 딜레마 때문에 고민이야. 봐봐. 내일이 시험이야. 오늘 뭐 해야 돼?
공부해야.
공부해. 아, 오늘 이제 오늘 이제 자, 다음 주가 시험이야. 공부해야 돼. 지금 막 공부해. 지금 시간 없어. 공부해야 돼. 근데
한일전 결승.
아, 너는 한일전 결승. 아, 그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은 뭐 삼 년 전에 내가 고백했다가 차였 날 찼던 그 여자애가 갑자기 내가 보고 싶다고, 어?
뭐
저기 미국에서 여기까지 왔어. 미국에서 비행기 타고 왔어. 수영아, 널 보고 싶다고.
왜요?
왜요? 아, <laughs> 왜요? 그지? 너 같은 애를 왜 보러 왔을까? 어, 그래가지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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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 박 삼 일로 이제 너가 있잖아. 좀 얘랑 같이 있어줘야 돼.
하지만 수영이는 절대 그럴, 그럴 일이 없습니다.
맞지.
좀 그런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거나 봐봐, 봐봐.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면 호랑이, 오른쪽으로 가면 사자. 뭐, 뭐 왼쪽으로 갈까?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갈까?
진지.
이런 게 진퇴양난, 선택, 결정의 시간, 딜레마, 딜레마, 딜레마. 자, 여러분 잘 보세요. Some of these situations, 이런 상황들 중 일부가 딜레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딜레마로 이어진다라는 건 뭐다? requiring부터 해석.
요구하다.
요구한다.
요구한다.
너에게 뭐 할 것을?
너에게.
둘, 둘 또는 더 이상의 개체되는.
둘 또는 이상의 alternative들 중에서 선택할 것을 요구한다는 거죠. 답 몇 번?
삼 번.
옵션. 지금 봐봐. 여러분, 지금 우리 문제에서 선택지가 몇 개야? 지금 우리 문제에서.
네 개.
네 개죠. 내가 지금 뭐라 그랬니? 선택지라지, 선택지. 따라 읽으세요. 옵션.
옵션.
Alternative.
얼, 얼터너티브.
이게 바로 선택지란 뜻이에요.
선택지.
자, 이제 중학교 필수 어휘 물어봅니다. Purpose가 뭐죠?
목적.
어, 이제 고등학교 필수 어휘 물어봅니다. Prospect.
가능성.
어, 전망, 가능성이란 뜻입니다. 어, 이 자식 잘하네.
아니 아니
안 되겠어. 갑자기 현진이가 너무 이뻐 보여가지고 현진이한테도 하나 더 물어볼래. 현진이, 연두색 부분 한번 해석해봐봐.
음,
현진이가 못하면 이제 유나 시킬 거야.
예.
누나 못하면 지우시게.
못하겠다. 어렵다.
박쥐라고요? 박지훈이라고요?
네.
현진아?
아,
Face가 뭐야? 여기서는 동사야, 동사.
맞아.
마주하다. 그치? 우리는 상황을 마주한다. 어떤 상황? 오늘 배웠네. 이런 걸 뭐라 그런다고요? 앞, 어?
관계부사. 관계부사.
지훈이 완전 천재네.
예.
장소명사 있고 where. 아까 이유 있으니까 why. 이 why나 where 이하가 앞에 꾸며줌. 어떤 상황을 마주한다? 현진이?
어, 어려운 결정?
결정을 내려야만 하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는 마주합니다. 그게 바로 뭐라고 아까 딜레마라고 그게.
네네.